자, 그 다음에 칠 번도 단순한 문제인데 과거에 나왔던 유형인데 어, 이런 문제가 어쨌든 등장했습니다. 소방공무원 임용령 및 시행규칙상 자격증 등 소지자의 가점 비율이 다른 것은 오랜만에 보는 고전적인 문제입니다. 여기서 자격증 소지자의 가점 비율은 오 퍼센트, 삼 퍼센트, 일 퍼센트 이렇게 가점이 이루어지죠. 간호사, 응급구조사 일 급, 소방장 교육사는 삼 퍼센트를 가산하게 됩니다. 선박, 소형 선박 조종사는 일 퍼센트를 가산합니다. 답은 다른 것은 사 번이 되겠죠. 오에서 육 급, 자, 이때 항해사, 뭐 기사, 오, 육 급 항해사라든가 각종 자격증 기사 자격증 삼 퍼센트 되겠습니다. 그리고 소형 선박 조종사, 잠수기능사, 산업기사, 기능사 자격 가진 사람은 일 퍼센트죠. 오 퍼센트. 자, 이것은 변호사 자격증 가진 사람, 의사, 소방기술사처럼 기술사, 기능장, 그 다음에 소방시설관리사, 이거는 오 퍼센트입니다. 말해할 필요 없이 기본적 내용만 알면 풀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여기서 사 번은 소형 선박 조종사는 가점 비율이 일 퍼센트지만 나머지는 삼 퍼센트. 답은 사 번이 되겠죠.